살아는 있는데 애가 마팅이 갔습니다. 에이에스를 다 한 겁니다. 에이에스란 간간히 뻘짓 하잖아요. 어, 저는 뿌리 없고 막 이런 식물을 판매하기가 그래서 들어왔을 때 안정성이 떨어지는 게 많아요.
네.
뽀은이네 교배종 장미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름을 장미로 할 거고, 새벽에 막 다섯 시, 여섯 시 일어나갖고 막 온도계 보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외부랑 두둥. 어우, 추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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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라. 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마시간 핑크장갑 생존 소식 겸 살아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놈의 핑크장갑 지식기 왜 조용하지? 아직 독감 안 벗어났나? 걱정들 많이 해주셔서 안부도 물으시고 감사합니다. 살아는 있는데 애가 마팅이 갔습니다. 그냥 머리가 떠 있어. 머리가 떠 있고, 약이 독해서 그런가? 약이 독한 건지 그냥 해롱해롱해요. 해롱해롱. 목도 살짝 지금 부어있는 게 그냥 안 가셨고, 애가 아무튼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갔어. 일주일 거의 한 십 일째인데 제가 한번 아프면 이천일 년생 어? 키 백구십팔에 완전 완벽 S라인의 근육질에 그냥, 아, 나 내가 빌빌대나 몰라. 어? 어쩌자고 그냥. 아무튼 살아는 있습니다. 살아는 있고, 아, 저거를, 아, 저걸 보냈어야 되는데 올 여름 저처럼 또 찌질이가 있었죠. 찌질이. 요짝에 티벳 장미 애들이 뿌리를 다 내렸거든요. 현재 발송해 드리는 거랑 보관 중인 거는 제가 에이에스를 거의 다 한 칠십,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에이에스를 다 한 겁니다. 에이에스란 제가 다 교체를 해 드린 거예요. 해 드렸고, 그마저 구월 달에 또 드린 것도 그나마 또 다 뒤졌고, 이거는 뭐 누구 잘못이 아니고 뽑기, 뽑기의 문제인데, 올해 아마 이거, 이거 티벳 장미 봄부터 들어왔던 거 따지면 거의 웬만한 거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죽지 않았을까. 제가 간간히 뻘짓 하잖아요. 어, 저는 뿌리 없고 막 이런 식물을 판매하기가 그래서, 특히 아프리카 구근 식물들, 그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저희가 구근을 안 달아본 게 아니라 초창기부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구근을 많이 파는 집이 하나였어요. 하나였는데 얘네들이, 어, 안정성이 들어왔을 때 안정성이 떨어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왜 자꾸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해드리냐면은, 저조차도 그 뽑기를 잘못하거나 관리가 좀 애매하면 물러지는 게 많고 잎이 아예 안 나오거든요. 그런 것을 제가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된 거 판매를 하려고 저렇게 뻘짓을 해서 다 말아먹곤 해요. 그래서 올해 티벳 장미가 저한테는 손실이 커요. 뭐 일찍 팔아먹고 홀라당 땡 했으면은 솔직히 제가 손해를 안 보는데, 여러분이나 저나 오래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웬만하면 진짜 뭐, 아, 나는 그냥 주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하시는 분들 빼놓고는 구근 식물이나 어, 뿌리 없는 거, 그런 거는 제가 충분히 뿌리를 내리거나 아니면 뿌리를 나오는 걸 체크하고 체크하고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게 저희 집 스타일이라 제가 많이 까먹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 손실이 아니라 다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어, 여기서 왜 자꾸 알짱알짱 거리냐면은 뽀은이네 교배종 장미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름을 장미로 할 거고, 내년 한 이월 전후에 작은 거 그거 주문하신 분들, 그 다음에 요청하시는 분들 하나하나 일일이 보여드리면서 제가 그때 발송, 그러니까 그 상태, 상태도 체크하고 발송을 그때 해드릴 테니까, 얘네는 매장에 샘플이라고만 그 생각하세요. 모주. 개체를 선발을 해서 영양번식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주가, 모주랑 새끼랑 유전자 면에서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는 동일하다. 왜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는 말을 안 하느냐? 어, 식물의 특성상 그거는 함부로 맛을 못 드리고, 얘네들도 형질이, 형질이 바뀐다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아무튼 변해요. 변하기 때문에 알지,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다육이 커팅해서 하거나 뭐 하면 철화도 됐다 생얼도 됐다가 엄한 잎이 나왔다가, 유전자가 바뀐다는 것보다 유전자가 변형이 되나 뭐나, 아무튼 복잡한 거는 저도 잘 모르니까 거기까지는. 그래서 얘는 장미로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뽀은이네 집 교배종이고요. 그리고 얘는 그 얘도 핑크장갑이 만든 건데, 얘도 지금 얼굴을 계속 지금 몇 년이야? 사 년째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선발을 해서 요 정도면은 얘가 지금 제가 성장 모드로 키워서 이러는데 조금 더 마디게 키우면 잎하고 폼이 이뻐지지 않을까. 또 여기서 선발을 해서 얘도 영양번식으로, 얘는 뭐 가격이 뭐 그렇게 되게 비싸게 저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선별에도 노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에이에스도 노력을 하고 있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투미도 탱탱하게 잘 살아있죠. 두투미 요즘 인기가 많아서 꾸준히 나오고 있어서, 제가 원래는 이거를 일부를 저기 도매 거기다가 보낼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자체적으로 소진이 다 될 것 같아. 뭐 수천 개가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두투미는 알아서 제가 아직까지는 소비하는 걸로.
블루엘프 많이 이뻐졌죠. 지난 전시회 거랑 한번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그때 간단한 에피소드가, 그때 에피소드가 좀, 좀 많았지? 좀 많았는데, 제가 뒤에서 이렇게 어, 상품 설명도 해드리고 궁금하신 분들 가만히 서 있으니까 전지 몰랐던 거예요. 이제 뭐가 없었으니까 아무것도 표시도. 그랬더니 <laughs> 어떤 분들이 와, 블루엘프가 어떻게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자랐나 그리고 신기했더니, 한 분이 <laughs> 이거 아마 큰 거 <laughs> 갖다가 심은 지 얼마 안 된 거라고. <laughs> 뭐 어느 정도는 맞긴 한데요. 눈이 튼 거를 심은 건 맞아요. 수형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제가 심은 거라. 그런데 보시면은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낮은, 실제로 여기 흙이 들어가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요 화분에서도 잘이라고 말씀은 좀 그렇겠지만 이쁘게 자라고 있다는 거. 그때보다 많이 자랐습니다. 조금씩 성장을. 이거는 원래 올해 전시회보다는 내년에, 내년 봄에 더 이뻐질 거라. 근데 그때는 뭐 가지고 갈 만한 상품들이 없어 가지고 그냥 억지로 끌고 나갔던 거죠. 미니 분재형 형태의 화분을 식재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피카소만 예술이 아니고 다육이도 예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도 그때 같이 전시회 갔던 납작한 장방형 분재분 사각분에 심은 블루엘프입니다. 이런 것도 주세요 하면은 없어요. <laughs> 수년이 걸리는 거라 이렇게 만들 때는 이렇게 시퍼렇지만 요런 거 수형 조금 잘 보셔가지고 모양 비슷한 거 연출하고 싶은 모양 그런 거 한번 골라서 심으시면은 딱 좋습니다. 블루엘프가 이게 농장에서 뭔 약을 겁내 때려대 가지고 안 자랐었는데 지금은 잘 자라고 있네. 저짝에 성남의 언니하고 제가 그때 영상에서 심어드린 것도 잘 자랐다고 저번에 사진 한번 보여주셨는데, 블루엘프 잘 자라듯이 저도 앞으로 잘 자라보겠습니다. 내일이 영하 십 도래요. 영하 십 도인데 제가 지난 영상 겨울에 영상이 하도 많아서 찾기가 힘드실 것 같아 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발 뻗고 주무실 때 여기 보시면 지금 밖에가 어 삼 도 정도 되는 거예요. 삼 도, 이 도 정도 되겠다. 지금 이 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볼까? 얘가 <laughs> 야, 이놈아 안 맞아 씨 이게. <laughs> 아, 그렇다고 치고 이 지금 야, 이 잡놈의 새끼 지금 이 도인데 얘는 뭐 또 영 도로 나와. 디지털이 맞는가? 영 도인가? 잠깐만요.
거의 영, 야, 나 이씨, 나 환장하고네, 이거, 씨. 일 도라고 쳐, 일 도. 일 도라고, 야, 진짜 너무 안 맞는다. 이게 디지털하고 이거랑 일 도라고 치고, 밖에가 일 도, 아니, 아니야. 계산하기 좋게. 영 도잖아, 영 도. 밖에 영 도. 다시 들여놨다가 안에서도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 도야. 어? 베란다 안이 오 도. 그러면 밖에하고 오 도 차이 나잖아. 오 도, 오 도. 그죠, 그죠? 오 도 차이가 나니까 밖에가 영하 십 도면 우리 집은 영하 오 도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뭔지. 해가 진 다음에 한 아홉 시쯤, 밤 아홉 시 깜깜할 때 체크를 한번 해 보시고, 밖에 베란다 한번 놔두시고, 베란다라네. 밖에 이렇게 벽에 샤시 밖에 외부 있죠? 한번 온도 한번 체크 보시고, 베란다 한번 체크 하셔가지고 온도차가 몇 도 나나 그런 식으로 하면서, 아, 우리 집은 몇 도가 차이가 나니까 유성구 송강동 테크노밸리 여기가 영하 십오 도래. 그러면 아, 우리 집 오 도 차이 나니까 영하 십 도네? 답이 나오죠. 영하 십 도면 어쩌? 맛이 가죠. 그쵸? 그러면 이제 베란다 창을 좀 열어둔다든가, 난방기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일부 있을 테죠. 아무튼 그런 거 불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새벽에 막 다섯 시, 여섯 시 일어나갖고 막 온도계 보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외부랑 내부랑 몇 도 정도 차이 나나 이렇게 체크하시면은, 아, 유추가 가능하죠. 몇 도 정도 되니까 내가 이렇게 관리하면 되겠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한 겁니다. 살아는 있으니까 다음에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무튼 걱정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